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발표되면서 경기도 전역이 철도로 연결됐습니다. 그러나 경기 서부권과 서울 직결 노선이 제외되고 서부권과 동부권 연결 방안이 빠져 곳곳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호정 기자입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으로 경기도 전역이 철도를 이용해 오갈 수 있게 됐습니다. 유일하게 철도가 없었던 안성 지역은 화성 동탄에서 안성과 충북 진천, 청주 국제공항까지 가는 수도권 내륙선이 지나게 됐습니다. 여기에다 평택항에서 안성 부발로 이어지는 평택 부발선까지 포함됐습니다. 교통난 해소를 위한 수도권 광역철도가 추가 연장되면서 서울 도심권 연결 시간은 더 빨라지게 됐습니다. 이미 추진 중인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에이비씨 노선에는 별내선을 비롯해 분당선과 일산선이 연장됐고 대장에서 홍대선과 신구로선이 신설됩니다. 고양 용산은 사십오 분에서 이십오 분으로, 남양주 강동은 육십사 분에서 십사 분으로, 하남 송파는 삼십일 분에서 십삼 분, 시흥 양천은 사십오 분에서 십삼 분으로 줄었습니다. 아울러 오산 용인 기흥은 이십사 분으로, 인천 광명은 삼십삼 분으로 한 시간 안팎에서 삼십 분으로 단축됐습니다. 서울 강남권 연결이 최대 관심사였던 지티엑스 D라인에서 서울은 빠졌고 김포와 부천만 십오 분에 오갈 수 있게 연결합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은 전체 예산이 오십사조 원인데 D노선 하나에만 십조 원 정도가 투입된다는 점을 우려했습니다.
다른 지방의 사업을 못하게 되는 그런 어, 상황까지 유발이 될 수 있고, 타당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긴 노선의 경우에 타당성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새로운 철도 연결을 기대했지만 계획에서 제외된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인천 검단 한강신도시연합회는 서부지역 주민의 목소리를 철저히 무시한 발표라며 항의했습니다.
이기 신도시 두 개의 이기 신도시는 완전히 팽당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 부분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뭐 분노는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거고. 네, 국토부 앞에서 일단은 거기서 피켓 시위하고 항의, 항의문 전달을 하는 걸로 지금 일단은 계획이 잡혀 있어요.
김포, 강남, 하남 연결이 거론됐던 만큼 강동과 하남에서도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강동구는 김포, 부천만을 연결하는 지티엑스는 제 기능을 못할 것이라고 비판했고, 김상호 하남시장은 지티엑스 수혜 지역이 수도권 동서로 확대돼야 균형 발전에 바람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자체와 국회의원 등이 노선 재조정 건의를 준비하는 가운데 최종 계획은 국토계획평가 등 심의를 거쳐 올해 상반기 확정 고시될 예정입니다. 티비에스 김호정입니다.